또 만났네. 기대지. 귀엽다. 귀엽긴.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마지막 도시인 튀르키예로 넘어가려 합니다. 사실 튀르키예는 제가 2년 전에 한번 갔다 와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빠르게 좀 여행 좀 해보려고 해요. 그럼 일단 바로 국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르피, 사르피, 사르피? 아, thank you, thank you. Hello. 사르피? Thank you. Bye bye. 아유, 아, 이제 조지아도 끝이구나. 지금 8시 좀 안 됐는데 사람 저렇게 많네요. 건너가서 뵙겠습니다. 후! 막판에 가방 잊어버릴 뻔했네. 미니밴에 트렁크에 이거 놓고 갈 뻔했어요. 와, 씨. 그럼 다시 넘어가서 뵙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왔고요. 트라브존이라는 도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Thank you. 아, teşekkür ederim. 쾌적하다. 아, 이거는 조지아에서 샀습니다. 2,500원. 아니, 1,500원. 그리고 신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발도 샀습니다. 이게 편해요. 그리고 여기가 푹신푹신해가지고 왔고요. 트라브존에 여기는 딱히 크게 볼 게 없어요. 저는 여기서 가지안테프를 가려는 거고, 그냥 밥을 먹기 전에 심카드 좀 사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상 지난번 여행 때 거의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와, 디저트도 맛있겠다.
What do you want to eat?
I don't know, beef or chicken or <laughs>
Delicious, very delicious. You know, this one 240, this one 100.
yeah. 아, this is 100?
100, yes.
Yeah.
Delicious too.
<laughs> Okay, this one.
<laughs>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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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Korea, North, South.
South, South. South, yes, yes.
South. Güney.
이야. 백리라면은 4,000원이 4,000원. 밥값은 싸네. 아니, 심카드가 너무 비싸.
Take away or eat now?
아, in here, yeah, in here.
Here.
예. 심카드가 너무 비싸요. 1,000이야, 1,000. 40,000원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거의 6,000원입니다.
그래서 그날 음식은 현지에 와서 먹어야 돼. 제가 지금 버스를 가기 전에 뭐 하나 집어먹고 가려고 합니다. 그냥 one? One. 이걸로 먹겠습니다. 이거 하나에 1,200원. 꽈배기 같은데, 와, 당 개쩐다. 와, 이거 약과 같아, 약과. 아, 진짜 딱 약과다. 터미널 가려면은 여기서 또 이 미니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응?
Nereye?
응, otogar.
Otogar. Gel yavaş gel. Gel. Otogara
오케이. 아, no, no, it's okay. I know. Thank you. 그 사람들이 진짜 착해. 친절해, 친절해. 이제 otogar?
Abi otogara gidecekmiş arkadaş.
아, teşekkür ederim. 아, 전 이래서 터키가 좋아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친절해. 트라브존은 저기 위에 보면은 빌딩들이 아주 따닥따닥 붙어있네요. 야, 터미널 크다. 아니, 튀르키예가 진짜 괜찮은 게 진짜 버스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저는 여기서 하고 보면은 튀르키예가 버스 회사가 겁나 많아요. 진짜 몇십 개 되는데 어플로 보면은 버스 회사랑 스케줄 나와 있거든요. 예, 도관.
Dog one.
Yes.
Oh.
Yeah.
Money.
How much is it?
1200.
오케이. 여기 이렇게 쉬는 공간이 있어서 그냥 앉아있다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심카드가 있어서 튀르키예 넘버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와요. 티켓이. 이걸 보여주면 타면 됩니다. 맞습니다. <laughs> 여기도 영어 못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그냥 터키어로 들이박습니다. 알아서 눈치껏 해야 돼요.
아우, 저 튀르키예 버스는 너무 좋아요. 야, 개 좋다 진짜. 한 명만 앉을 수 있는 자리.
Yarın da babamı alıp
이제 이거 타고 가지안테프까지 15시간만 가면 돼요.
şeye geleceğim. Trabzon'a geleceğim. Ne?
오, 게이득. 야간버스 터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다녀본 나라 중에서는 이 나라가 베스트야 진짜. 너무 좋아. 아, 그리고 버스를 타면은 이런 과자를 줍니다. 뭐 선택할 수 있게 몇 개 주긴 하는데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터키에서 초콜릿 과자. 아, 다시 켜야 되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가지안테프 도착했습니다. 일단 가방 받고 바로 또 카파도키아 가는 표 끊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쭉 버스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그 괴레메라는 지역을 가야 되는데 여기서 괴레메 바로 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네브셰히르라는 곳으로 가서 이동해야 돼요. Merhaba. 네브셰히르? 괴레메? Next, 네브셰히르.
Today.
Today, today. 오늘 밤 11시 반 버스예요. See you. 가방은 저렇게 맡겼습니다. 아우, 편하다. 이렇게 터미널마다 가방 맡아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루만 있다가 바로 가는 거면 저렇게 맡겨도 괜찮습니다. 50리라 냈고요. 2,000원이에요, 2,000원. 아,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을 다 돈 내고 써야 돼가지고 몇백 원이긴 한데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진짜 무시 못합니다. 아, 덥네요. 밥부터 먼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시내 가서. 이 지역이 작년 초죠? 지진이 났던 곳이에요. 대지진이. 지금은 뭐 그래도 다는 아니어도 좀 복구된 상태인 것 같기도 하고요. 1년 4개월이 지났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제가 가지안테프에 온 이유가 약간 한국의 전주라고 불리는 지역이에요. 베이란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양고기 수프? 네, 그걸 먹으러 왔습니다. 지난번에 못 먹어서. 이거 카드, 마스터카드 되네요. 이거를 찍었습니다. 카드. 아, 버스.
아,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들을 식당이고요. 아, 더워, 씨. One. Do you have beyran? Beyran? No? 아. 개 친절하신데?
Beyran var mı? Beyran.
Beyran? 아, 오케이. <laughs> Teşekkür ederim. 뭐야, 이게 맞아? 해요? Beyran? Beyran. 아, beyran. 야.
Hello. This beyran.
야.
This spicy garlic.
Garlic?
Yeah, garlic.
Garlic.
Spicy.
It's okay.
Okay. This one person.
On. 야.
Okay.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들 하길래 와봤는데 뭐 먹어봐야죠. 제 입맛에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어요. 베이란입니다. 이게 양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양고기 수프예요 그냥. 냄새는 뭔가 한국 음식 같기도 하고. 오, 국밥이구나, 국밥. 밥이 들어있네. 야, 딱 양고기 국밥이다. 이게 느낌이 딱 국밥이에요. 먹을만하네. 아, 개 뜨겁다. 아, 잘 먹었다. Thank you. 제가 터키 오면은 이 차이가 너무 좋더라고요. 하지만 설탕을 2개 넣어야 돼요. 이걸 마셔줘야 됩니다. 근데 터키 올 때만 마셔요. 이거 어차피 사가지고 한국 가봤자 잘 안 마실 게 뻔하기 때문에. 지금 식당 화장실에 양치하러 들어왔습니다. 양치를 못해가지고 씨. 아, 개운해. 가지안테프에 이런 것도 있네요. 도시 한가운데. 가지안테프 도시가 참 조용하네요.
지금이 1시거든요. 한창 더울 때예요 지금. 버스도 11시이기도 하고 일단은 어디 카페에 짱 박혀가지고 편집이나 하다가 좀 선선해지면 다시 나오겠습니다. 일단 근처에 5분 거리에 케밥집이 있어서 한 번 더 가서 밥 먹고 버스 타러 가려고 합니다. <laughs> 여긴가? 여기밖에 없는데? 아, 맞구나. 맛집인가 본데? 자리가 없어 여기.
Bir dakika.
아, 오케이 오케이. Wait outside? 일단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맛집을 제대로 찾았네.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저기도 테이블인 것 같고. 와, 이거 봐요. 개 맛있어 보인다 진짜. Hello, what is it?
Chicken.
Chicken, no chicken.
Oh, Şey, pirzola, pirzola. Pirzola.
Pirzola?
Evet.
아, lamb?
Yes.
Lamb.
Evet.
아, 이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 먹어야겠다. <laughs> 오케이.
Antep.
안테?
Evet. What's your name?
아, 노아. 아, 노아. 이걸 주거든요? 근데 이거 고수 같은데 전 못 먹겠네요. 고수는 못 먹으니까 양파랑 토마토만 받았습니다. 우와, 이거 나왔거든요? 근데 얼마 없네. 케밥도 하나 시켜야겠는데? 향 좋았다 진짜. 와, 죽인다. 근데 고기 4덩이에 230리라예요. Thank you. 딱 나왔네. 고기가 잘게 다진 것 같아요, 이거. 와. 진짜 맛있다.
아, 저 터키도 맛있는 음식이 많아 진짜. 그럼 이제 슬슬 이동해 보겠습니다. 먹으러 온 거긴 한데 이 가지안테프를 처먹기만 하고 끝내는 게 아쉽긴 하네요. 이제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이번엔 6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카파도키아로 후다닥 이동해 보겠습니다. 탑승. 이제 네브세히르라는 곳으로 도착했고요. 여기서 괴레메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분들이랑 같이 할 것 같아요. 와. 운이 좋게도 오자마자 열기구 뜨는 걸 봤어요. 도시가 자체가 예뻐요. 딴 데서 볼 수 없는 지형이어가지고. 아니 이제 8시 다 돼가는데 아직도 벌룬이 뜨고 있네.
Biz onunla kapatıyoruz burayı. Her gün cebelleşiyoruz cebelle. Yemin ediyorum 15 dakika.
무슨 장미 계곡인가? 30분 정도 걸려요. 걸어서. 거기부터 가려고 합니다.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경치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사실 경치 보러 오는 게 크니까. 이게 지난번 왔을 때는 몰랐는데 지금 말 타는 체험도 생겼더라고요. 여기는 되게 깨끗하다. 시내 얘기가 그래요. 시내에 있으면 어디 앉았을 데가 없고 편히 쉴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요런 자연 속에서 좀 쉬려고 합니다. 올라가서 어딘가에 있겠죠. 아, 길 잃었어 씨. 어디가 로즈밸리인지 모르겠네. 근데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만 봐도 뭐 경치 죽이네. 야, 그래, 이것만 봐도 됐지 뭐. 이런 경치를 보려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야, 참 이질적이에요, 주변 환경이. 그래도 맞게 가는 것 같네. 그냥 여기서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아까 오는 길에 마켓에 갔다 왔는데 이 맥주랑 과자를 좀 샀습니다. 이거 오면 먹으려고.
아, 이야. 가끔은 이게 사람 없는데 좋습니다. 아, 경치가 좋습니다. 다시 시내로 왔는데 이제 비가 내리네요. 많이 오진 않고 카파도키아 괴레메에서 또 유명한 항아리 케밥 있어요. 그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2년 전에 갔던 곳에 가려고 해요. 거기가 딴 데에 비해서 그나마 좀 저렴하고 맛도 괜찮았어가지고 여기 보면 뭐 골목도 이뻐요. Hello. One.
Hi. You have reservation?
Hi. Oh no.
No? This table?
Not here?
Okay.
Okay. Thank you.
Take restaurant.
Also, do you have a tasty kebab?
Sağ olasınız.
No, we don't have tasty kebab.
Oh, really?
Yes. I have main dish, this beef, lamb, chicken, ravioli.
Rezervasyon gerek çünkü geç olmuş sonra
It's similar like tasty kebab inside, the lamb also the beef, this two one.
bu yarın için yine de saatlerimiz
Okay.
As the pottery kebab, only the fire.
7, 8.30, 8 dolu, isterseniz 6'da 6,
<laughs> It's for show.
Ah, the taste kebab just fire, right?
6.30, 5'te yerimiz var.
Yes, fire, like it's for show, but
But the taste is same, right?
9.30'dan sonra yani yok çünkü
inside is same tasty, yes.
Ah, yes.
9.30 gibi yani 45'te.
Away.
Okey.
Oh, so that one, please.
Okey.
일단 뭐 소고기를 시켰습니다. 벌써 음식이 나왔어요. 겁나 빠르다. 이건 소고기고 안에 밥도 있네요. 이거 괜찮다. 맛있겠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성긴 밥찜이지.
Abi mantınen
Sen çorba versene masaya.
Ne?
아, 그리고 이거 숙소 안 잡고 이렇게 야간버스만 타면서 여행해보니까 2박 3일이 딱 괜찮은 것 같아요. 피곤해 죽습니다 진짜. 처음엔 괜찮았어. 근데 오늘 갑자기 막 피곤하더라고. 오늘 일정이 빡빡한 제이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충분히 다 즐길 수 있고 미리 예약하면 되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무슨 맥도날드도 아니고 빨리 나오네요, 음식이. 이건데 시나몬 가루 뿌린 거고, 이게 밥인데 약간 달아요. 아, 죽, 단 죽이지, 단 죽. 뭐 차갑습니다. 따뜻하지 않아요. 뭔가 찬 죽인데 좀 단 느낌? 어우, 잘 먹었습니다. 좀 많이 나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15,000원에서 2만 나올 것 같아요. 2만 나왔네. 예, 카드. 화장실 들다 가야겠다. 그러면 2박 3일 동안 숙소 없이 야간버스로 다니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